No. 끝까지 안 들어줘야지.
Yes, I see.
그렇군.
Perhaps I was too hopeful.
아, 왜, 얘를 죽여서 빨리 템을 먹어야 되는데?
Please leave me be. I have not long to live, and I may hardly live to death.
머지않아 죽거든 널 공격할지도 모른다. 지금 빨리 죽여야 돼! 그러니까.
Now, go.
아니요, 이거 한글 패치가 자동으로 돼 있어요. 한글 지원합니다. 죽여, 죽여, 이거. 템 먹어, 템. 템. 오케이, 템 먹었어. 이거지. 아이템 사용, X. 나 이거 아이템 먹으려고 죽인 거야. 이 철공이 아까 날 죽인, 메시지 또 있네, 여기. 에스트 보급. 화로에서, 아! 물약이, 그냥 화로 들어가면은 물약이 나오는 거구나. E예요, E. 아이템 사용. 저는 아이템, 이거 단축키를 다 외우고 왔죠. 야, 이 자식아! 하하! 야, 이 자식아, 어디? 뭐야, 이거. 나 어디 보고 때리냐? 임마, 어딜? 한방감이지? 근데 이거 왜 템을 안 준대, 애들? 쟤 다시 볼 일이 있어요? 죽이면 되지. 그런 거 아닌가? 다크소울 그런 게임 아니었어요? 일단 휴식. 세이브를 수시로 합시다. 떠나기. 가자. 이제 나 둔기가 있어가지고 웬만한 몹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또 공 같은 게 굴러올지도 몰라요. 항상 조심합시다. 어, 뭐야? 왜 또 있어, 이거? 뭐지? 왜 또 있지? 이거 왜 또 있어, 얘? 다시 세이브하고 오자. 왜 또 있지? 나 피 따라서 일부러 세이브하고 온 건데? 이거 세이브할 때마다 계속 튀어나오나? 잠깐, 그럼 아까 죽은 애도 죽어 살아있나? 템 또 먹을 수 있나? 뭐야, 얘는 없는데? 와, 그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회로뿔을 사용하면은 내 피도 차지만 몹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 헐. 뭐 이 게임이 이래? 그리고 몹 잡고 피를 다시 회복하고 다시 지나가려고 하면은 어처구니 없네 이거. 한마디로 그냥 맞지 말고 가란 소리네.
좀, 뭐 이래? 일로 와, 그래. 잡아줄게. 방패 막고 먼저 막아, 막아, 막아. 에이, 임마! 막아도 피가 까이잖아! 연다. 뭐야? 아, 야, 왜 이거 먹어? 이 키가 아니잖아. 물약 먹었어. 아하. 아, 내 물약 아까워 죽겠네. Q키지, Q키. 뭐야. 뭘 읽을 게 있어요. 메시지를 읽는다. 양손잡기 Y. Y가 아닐 건데, 이거 Alt 건데. 이렇게 Alt. 하지만 나 Alt 쓰면 안 돼. 방패를 써야 돼. 이거 뭐야. 메시지를 읽는다. 좌측 스틱 발차기. 발차기는 뭐지? 점프 공격. 아, 몰라도 돼. 발차기랑 점프 공격이 필요하나? 오오오, 불길한 소리 들려! 아, 이제 힌트를 주네요. 화톳불에서 휴식하면 적이 부활한다. 알겠어요. 아씨, 용소리 들리는데? 그르릉 그르릉 소리. 근데 마술로 10점 돌리고 있는데요? 마술로 10점 돌리면 안 돼요? 아, 이거 I 캐리어도 돌릴 수 있구나. 아, 이거 이렇게라도 돌릴 수 있구나. 공격을 뭘로 하지? 아, 공격을 요걸로 하는 거구나. H, G. 아, G가 아니구나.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뭐 제스처를 어떻게 취소를 하지? 됐다. 아, 이렇게 요걸로 돌리면 되는구나. 어째 마우스로 돌리니까 되게 힘들었어요. 자, 다시 갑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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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E, 물약 먹어. 프리그님 어서오세요. 와, 임마. 야, 이 자식아! 아이, 이 자식아! 이거 뭐야, 애들 왜 이렇게 구석탱이 숨어있어요, 다 이렇게. 시프트로 막으면서 가자. 나와봐, 임마. 하하하. 아, 아이고! 아, 피했어, 피했어. 예, 이 자식아! 예, 임마! 잡았어. 별거 아니군. 메시지 읽어봅시다. 낙하 중에는 낙하 공격. 아, 낙하할 일이 없어. 이게 뭐야? 적의 배후에서는 치명적인 일격. 적의 배후를 잡을 일이 없어. 옆에 뭐가 있을 것 같아. 뭐가 있네. 튕겨내기. 저걸 튕겨내고 반격. 아, 튕겨낼 일이 없어. 방패를 막으면서 갑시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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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해골바가지! 아이야! 나도 한 번 맞고 스태미나가 없어. 아, 별거 아니야. 템을 다오! 야, 안 죽어, 이거. 아, 템 안 줘, 얘들. 왜 이렇게 템을, 아, 이거, 아이, 템을, 아이! 아까 흰 문으로 들어가야지. 아니야, 이거 숨겨진 템이 있을 거야.
다시 가볼까요? 뭐야, 잠겨있네? 그럼 여기 흰문으로 들어가야죠. 더 이상 길이 없기 때문에. 들어가 봅시다. 뭐야? 여기는 어딘가? 뭐야, 이건? 아, 쟤 점프도 안 해? 내 시 찾으러 가야 되잖아, 그럼. 내 경험치 어떡해? 하! 하! 요 안에 얘가 있을 건데. 잠겨있네, 또. 내 경험치 다 날려먹었다. 아. 어! <laughs> 아니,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제가 거질이라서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 아니, 게임이 원래 이런 건가요? 내가 마법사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전사나 이런 거 있으면 좀 다른가요? 내가 왠지 거질이라서 이렇게 괜히 힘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거질이라서 그런 것 같아. 내가 전사였으면 좀 더 쉬웠을 거야. 아, 진짜 꿈도 희망도 없네. 이게 뭐야, 이게. 이야! 죽어! 이게 해볼 빠지는! 아, 원래 이렇게 힘들어. 나 아까 되게 쉬웠는데? 날 봐! 아, 아야! 아야! 굴러, 굴러! 뭐야! 아! 이야! 와! 잡았어, 물약! 와! 아, 이게 이렇게 어렵고, 아까 내가 어떻게 한 번에 다 잡았지, 이거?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경험치까지 회수했어. 이제 길을, 이상하네. 아, 보스를 잡으라고? 아, 꼴랑 공포가 하나 생겼다고 보스를 잡으라고 벌써? Oh my god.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꺼버렸다. <laughs> 아, 제가 끄고 싶어서 끈 게 아니라 지가 꺼지네. <laughs> 아, 빡신데 게임이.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여기서 저장돼 있네. 딱 좋게 저장돼 있군요. 아, 키 조작이 너무 어렵습니다. 와, 나 대빵세네? 골라! 오케이, 이제 잡을 수 있겠다. 그냥 사사사사 도망을 칩시다. 근데 어떻게 도망쳐야 할까? 와! 하! 뒤를 잡아야 돼, 저거. 골라! 뒤를, 와! 뭐 다 부수네, 이건! 무식한 놈이다, 이놈! 물약, 물약. 야, 물약 먹을 때 야, 가만히 서 있으면은! 맞잖아! 아니, 물약을 이동하면서 먹어야지. 가만히 서서 먹는 멍청이가 어딨어! 지금이다, 공격! 나 좀 센데? 아, 야, 물약. 아, 여기서 물약 먹으면 어떡해. 공격을 해야지. 굴러, 굴러. 아, 뭐야, 뭐야, 이거! 아! 조작이 너무 어려워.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제가 때릴 시점 왜 굴러! 이렇게. 그렇지. 공격! 아, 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공격하기 좋은. 자, 일단 도망을 쳐서 물약을 먹읍시다. 구석에 숨어서 물약을 먹어. 오케이, 좋아. 잡을 수 있어요. 와, 뭐야! 왜 그 공격기가 거리가 이렇게 길어! 굴러! 그렇지. 공격을 안 해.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물약 하나 더 있어. 저 구석탱이 숨어서 물약 하나 더 먹자. 와, 뭐고, 이거? 와, 뭐고, 이거? 왜 이렇게 센데?
어렵다. 물량 가만히 서서 먹어. 무슨 뭐 옆에서 망치질하고 있는데 멍청이 아니야, 완전. 말이 안 되지 이건. 게임을 누가 이렇게 현실성 없게 만들어. 현실성을 좀 반영, 난이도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서 현실성을 좀 반영해가지고 좀 적당히 만들어야지. 이동하면서 물약을 먹을 수 있게 해야지. 가만히 서서 물약을 처먹는 멍청이가 어딨어 진짜. 사람 열받은 건 아니고요. 네. 아, 먹다 흘릴까봐. <laughs> 아, 맞네. <laughs> 먹다 흘릴까봐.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어! 아, 쫄 아프네, 이거. 아, 아파. 건방진 놈 물약 하나 먹었죠. 아, 물약 아까워 죽겠네. 5개밖에 없는 물약. 어차피 가면 서서 또 물약 처먹을 테니까 지금 미리 먹고 갑시다. 맞박을 그냥 두드려! 왜 맞박 안 쳐? 망했다. 뭐야, 꼈어, 꼈어! 자, 얘 뒤로 돌아가자. 똥구멍을 봐요, 똥구멍을. 아! 고로 채팅 안 보여요. 나 채팅 안 보고 할 거야. 내가 게임 중에 지금 채팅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나 지금 욕 깨야겠어. 아까 저 돼지 새끼 좀 잡아야 돼, 저거. 나 지금 채팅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채팅 안 볼 거예요. 채팅 못 봐요. 죄송해요. 죄송하지만 난 이거 해야겠어요. 이거 잡아야겠어요. 아, 나 열받아서 안 되겠어. 이거 잡아야 돼. 이게 분명 내가 이 키보드 마우스가 자꾸 이거 팍팍팍팍 <laughs> 마우스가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이게 컨트롤이 안 돼서 분명 그럴 거야. 컨트롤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이거 컨트롤을 제대로 할 수 있는데 지금 마우스가 자꾸 밖으로 나가니까 내가 이거 못하는 겁니다. 이거 지금 분명히 내가 잡을 수 있어요. 저거 돼지. 마우스가 자꾸 바깥으로 나가서 그런 거야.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어. 나 이거 잡을 수 있어. 채팅 안 봐요. 고로. 갑시다. 그렇지! 뭐, 맞박! 맞박! 맞박이! 맞박이! 요거야. 자, 뒤로 잡고. 아, 뭐고, 이건. 구르고. 뒤로 잡아, 뒤로 잡아. 안 돼! 와, 뭐고, 뒤로 때리네, 이거. 언제 이렇게 똑똑해졌대? 물약. 죽지 말아야 돼. 굴러! 와, 지능적이네. 굴러! 굴러! 뒤로 잡아, 뒤로 잡아. 와, 이거 뒤도는 거 봐라. 와, 이거 쉽게 봐라, 이거. 아, 또 화면. 아, 굴러! 화면 이거, 아, 못 굴렀어, 못 굴렀어. 지금 화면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걸 깨야 돼! 깨야 돼, 이거 깨야 돼. 건방진 놈, 일로 와, 임마. 뒤 잡았어. 뒤 잡았어, 임마. 아! 일로 와, 뒤 잡았어. 똥구멍! 똥구멍! 우와!
아, 드디어 깼습니다! 와! 하! 별거 아니지? 다크소울 별거 아니네! <laughs> 경험치 회수. 저장, 저장! 저장하라! 저장하라! 저장하라. 저 뭐야? 앞에 뭐가 있는데? 글씨를 읽으라는 것 같아. 아, 아래, 예감, 아이, 좋지 않은 것 같아. 저장, 저장. 문이 열렸어요. 저장하라고. 아, 감사합니다. 저장.